아, 솔직히 근데 현무암이 깨끗한 게 말이 안 되잖아. 거기 세균을 걸러주는데 거기 세균이 남는데 어떻게 깨끗하? 필터도 가습기도 쓰다 보면은 노래져가지고 거기 이상한 거 있는데 그거 어떻게 그렇게 됨? 저는 백산수를 사봤는데요. 야, 근데 백산수는 맛있는데? 근데 물이 중국산이네? 백산수는 백두산에서 나온 거고. 근데 이게 중국이래. 중국 백두산에서 나온 거래, 물이.
그럼 백두산에서 퍼오는데 중국산이지 북한산이겠냐? 생각 좀.
아니, 생각할 수 있어. 그리고 삼다수가 그 제주도? 야, 그 제주도에서는 물 어디서 퍼오는 거야? 아, 한라산인가? 한라산 봉우리에서 여기서 퍼오는 거야? 아, 지하 암반수라고요? 지하 암반수를 어떻게 가져와요? 공장 있다고요? 아, 봉우리 물 막 마시면 병 걸려? 아, 비 와서 이렇게 산 밑으로 물 흐르는 거 갖고 오는 거야? 그럼 약간 있어 보이는 산 이름 지으려고 그러면 여기에서 보는 거야? 산 이름이어야 좀 약간 물 이름이 예쁘니까 그런 건가? 산 밑에 따로 이렇게 고이는 웅덩이 같은 게 있어, 이렇게?
집안이
아.
그게 천년.
야, 그러면은 현무암? 그거는 그냥 쓰레기네? 여기에는 그냥 미친 세균 덩어리네? 아니, 그니까 여기서 이렇게 물이 걸러오잖아요. 그럼 여기 쓰레기들이 남는 거잖아. 그러면 미친 쓰레기만 있는 돌이네? 세균 덩어리네?
미안하지만 이거라도 먹고 개지랄 좀 그만해라.
<laughs> 아니, 개지랄 아니야.
아침부터 무빙 보기 좋다.
아, 진짜 수금 아닌데. 그러니까 이게 왜 쓰레기냐? 좋은 건 맞는데 여기에 그러면은 먹보? <laughs> 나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세균을 여기 이미 걸른 거잖아요.
니니아 공식 티셔츠.
가습기 필터나 공기청정기 필터도 거기에 걸러지면은 더러워져가지고 갈아줘야 되잖아.
현무암이 너보다 깨끗하게.
그러니까 얘가 그걸 걸러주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미안한 제주도에 그래 그래 네 말이.
그러니까 들어봐요. 막 걸러 봐봐 얘들아, 천천히 들어봐.
그런 논리면 애초에 정수기의 필터는 더러워지는데 왜 끼우나요? 어차피 쓰레기 되는데.
아니, 그래서 곧 갈잖아요. 그거 3개월에 한 번씩인가?
쳐드시고 개 아파서 죽으세요.
아니, 왜 나 안 죽을 거야. 안 죽을 거야. 안 죽을 거야. 안 죽을 거야. 아무튼 얘는 1번 경우 현무암이 없을 때 여기 봐봐요. 물이 이렇게 그냥 떨어져. 그럼 이거 더러운 거 인정. 얘는 걸러주는 게 없잖아. 근데 이제 2번 경우 현무암이 있는 경우 여기에서 이 더러운 물질을 걸러주는 거잖아. 그래서 여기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불순물을 석회를 이렇게 걸어주는 거잖아. 그래서 여기 물이 깨끗하다. 인정. 근데 얘는 더럽다. 이게 왜, 이게 뭐가 틀렸는데? 아, 솔직히 근데 현무암이 깨끗한 게 말이 안 되잖아. 거기 세균을 걸러주는데 거기 세균이 남는데 어떻게 깨끗하? 가습기도 쓰다 보면은 노래져가지고 거기 이상한 거 있는데 그거 어떻게 그렇게 됨?
안 감아서 그래요 서기한 대가리 니아님.
아니라고. 저 머리 안 감아서 그런 게 아니고 이게 물때가 껴서 그 가습기 필터가 노래지는 거예요. 머리 저 감아요. 요즘 베개 커버도 얼마나 열심히 빠는데요.
지금 얼마나 좋은 냄새 나는데요. 근데 나 있잖아. 확실히 이불을 빠니까 기분이 좋더라고요. 제가 <laughs> 절대 오랜만에 빨아서 그러는 게 아니고. 유입인데 고름베개 사실이냐고요? 아, 그거 오래 써서 그래요. 그거 오래 써서 그래. 근데 그거 맨날 맨날 빠는 거야? 그거? 아, 씨발 존나 더럽네. 아니 왜. 야, 아무튼 이거나 보자 얘들아. 제주 삼다수는 어디서 나오나요? 제주만의 천년 지하수 저장소가 있대. 이렇게. 이거 뭐게요? 정답 지층임. 님들 아무도 대답 못했죠? 님들 개바보다. 화산 활동으로 생성된 화산 암반층이 있대.
층도 걸음물이야. 크크크크크.
아, 그러네. 얘네들이 걸은 거 퇴한 거 우리가 먹는 거네. 50만 년 전에 화산 활동으로 생성된 화산 암반층에 맑고 청정한 지하수를 머물게 된대. 아, 여기 이렇게 그 구멍 뚫어서 여기서 이렇게 끌어올려서 여기 공장을 하나 지어서 여기에서 희석해서 딱 먹는 거군. 야, 그러면은 존나 맛없는 그 탐사수 새끼는 어디서 오는 거임? 탐사수 새끼는 저기 없나 봄. 필터가 없나 봄. 진짜 탐사수 새끼 이거는 탐사수 이거 쿠팡에서 팔거든요. 와, 근데 이거 진짜로 세상에서 제일 맛없는 물이라 가지고 이거 저희 오빠랑 저랑 진짜 따로 사는데도 둘 다 그 강했거든요. 쿠팡이라서 믿고 샀는데 경기도 포천시 일동면이라는데? 야, 여기는 필터가 없나 봐요. 와, 근데 진짜 맛 개떡같이 없습니다, 여러분. 님들 저한테 반박하는 거 좋아하는 거 알지만 솔직히 말해서 뭐야 니니아년 또 개헛소리 하네 이렇게 탐사수 개 맛있겠구만 이러면서 딱 사 먹으면 바로 그냥 니아야 내가 잘못했다, 다시는 탐사수를 사 먹지 않겠다, 미안하다 이렇게 이 말 나올 정도임. 진짜 개맛없음. 탐사수 법무팀에 영상 보냈다고? 아, 진짜 맛없어요. 내가 하고 싶은 말 해줄 수 있는데? <laughs>